이번 영상에서는 Transformer 기반의 Encoder 언어 모델과 Decoder 언어 모델을 적절히 함께 사용을 해가지고 personality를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시한 논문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AAI 2025에서 발표된 논문입니다. 논문의 타이틀은 지금 보시는 바와 같고요. 그리고 웨이홍비라는 사람이 1저자이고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제 저자가 좀 꽤 많이 있고요. AAAI 2025에서 발표된 논문이기 때문에 쉽게 검색 엔진을 통해서 찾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논문의 motivation입니다. 개성을 인식하는 task 자체는 일단 매우 중요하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 서비스 그리고 제품을 팔기 위한 마케팅에 응용이 가능할 겁니다. 개성을 맞추기 위한 그 기존의 연구들은 주로 Transformer 기반의 그 encoder only 언어 모델의 파워에 의존해 왔다라고 이 논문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왜 Decoder 쪽 모델이 아니라 Encoder 쪽 모델이 더 많이 활용이 되었느냐? Classification이나 regression task에서는 fine tuning, supervised way로 fully fine tuning이 된 Encoder 계열의 language model이 그 압도적인 그 사이즈를 보이는 large language model에 비해서 그다지 못지않은 성능을 보이기 때문이다. 심지어는 오히려 더 성능이 높을 수도 있고 어쨌든 비슷한 성능을 보이는데 훨씬 efficient 하기 때문인 거겠죠. Encoder 계열 언어 모델이 훨씬 자그마한 사이즈로도 높은 성능을 보이기 때문에 아마도 encoder only 언어 모델의 파워에 의존해온 경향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Encoder only 모델의 task에 대해 아까 task에 대해서 fine tuning 한다고 그랬는데 그러면 그 task에 한정지어서 굉장한 파워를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encoder only 모델의 task dedicated power와 그리고 decoder only 모델의 general power를 함께 이제 버무려서 개성을 더욱 잘 맞출 수 있도록 만들 수는 없을까라는 것이 이 논문의 motivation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논문의 problem, solution, contribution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논문의 problem은 사용자가 작성한 글, 온라인 post 데이터, 그러니까 텍스트 데이터죠. 그것을 입력으로 취했을 때 그 글로부터 해당 사용자의 개성을 이 연구에서는 그 personality에 대해서 MBTI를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MBTI를 기존 연구들보다, 기존 모델들보다 더욱 정확하게 예측을 하는 것. 그것이 이 연구에서 풀고자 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연구의 솔루션은 이 논문에서 제시하는 건 ETM이라고 줄여서 부르고 있는데요. Encoder only 모델과 Decoder only LLM을 함께 잘 사용을 하는 framework를 제시를 했습니다. 여기서 Encoder only 모델의 주된 목적이 결국은 인코딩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이때 이 인코딩 과정에 encoder only 모델뿐만 아니라 lightweight LLM, 그냥 LLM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비교적 좀 가벼운, 사이즈가 좀 작은 그런 LLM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쨌든 lightweight LLM도 사용을 해가지고 인코딩 벡터, embedding 벡터를 이제 만들어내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Decoding에 대해서 decoding 과정에서는 alignment를 수행하게 됩니다. LLM이 생성한 텍스트, 여기서 LLM은 앞서 얘기한 lightweight LLM하고는 다른 놈이고요. 여기서는 lightweight라는 말이 안 붙었죠. 그러니까 정말 큰 모델을 얘기하는 겁니다. 정말 큰 LLM이 생성한 어떤 텍스트와의 alignment를 수행함으로써 성능 향상이 도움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특징을 가진 framework를 제시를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을 잠시 후에 살펴볼 것이고요. 사실 이 논문의 contribution은 그냥 요 제안한 ETM 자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논문의 ETM이라고 하는 그 framework에 대해서 파이프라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논문에서 그 main figure로 제공하는 그림을 그대로 갖고 왔습니다. 여기서 이 화살표들을 보면 일단 왼쪽에서 다 오른쪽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L이라고 되어 있는 이 심볼들을 보시면 아마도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 이게 loss인가 보다 딱 감이 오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왼쪽부터 데이터가 쭉 흘러가 가지고 결국 어떤 아웃풋을 만들어낼 것이고 그걸로부터 loss를 정의했다 라는 의미로 봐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이 왼쪽에 있는 것들 중에서 post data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바로 각 유저가 작성한 post, 그 온라인상에 게시한 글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post 글을 이제 뭐 한 유저가 n개까지 갖고 있다라고 임의로 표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한 유저가 n개의 post를 가지고 있다. 작성을 해놓은 게 있다. 그러면은 그 n개의 post 글을 가지고 어떤 모종의 처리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걸 아래쪽 네모 박스 안에 있는 것과 함께 뭔가 복잡복잡 만들고 있죠.
한편 위쪽 네모 박스도 또 있는데요. 위쪽 네모 박스는 또 여기 이 기호 익숙하시죠? GPT입니다. GPT LLM을 사용을 해가지고 뭔가 또 처리를 해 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선 아래쪽부터 먼저 살펴보고 나중에 위쪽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앞에서 잠시 얘기했던 대로 요 n개의 post 글에 대하여서 이 n개의 post 글들을 각각 따로따로 text Encoder 모델에 넣습니다. 이게 그냥 그 Transformer Encoder 기반의 그 language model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n개의 post를 넣으면 당연히 n개의 representation이 나오겠죠. 여기서 말하는 representation은 맨 왼쪽에 있는 CLS 토큰에 대한 hidden representation을 얘기합니다. 가장 마지막 layer에서 나온 걸 의미하는 거겠죠. 그래서 n개의 post를 넣었으니 n개의 CLS representation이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min operation을 취해가지고 한 개의 embedding 벡터를 만들게 됩니다. 자, 이 embedding 벡터 U라고 하는 놈은 위에서도 활용이 되고 있고요. 위쪽 네모 박스와도 뭔가 연결이 되고 있죠. 그리고 아래쪽 네모 박스와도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즉, 요 놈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키 역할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코딩을 통해서, Encoder를 통해서 만들어진 이 embedding 벡터 U가 키 역할을 하고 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먼저 이 embedding 벡터가 아래쪽에서 어떤 식으로 활용이 되는가를 보자면 앞서 얘기했던 이 post 데이터 이 n개를 따로따로 해서 아까는 인코더에다가 넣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요거를 그냥 다 단순히 이어 붙여서 하나의 그 큰 문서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lightweight LLM, 여기서 말하는 이 LLM 밑에 여기는 라마3라고 아예 모델명까지 박아놨는데요. 이 모델이 이 네모 박스가 lightweight LLM을 지칭하는 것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lightweight LLM한테 넣으면 여기 layer가 이제 여러 개가 있을 건데 이 그림상에서는 일단 32개의 layer를 갖고 있는 걸로 되어 있죠. 이거 Decoder only 모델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나오는 또 그 벡터가 하나 있다. 그 embedding 벡터죠. 사실 이것도. 그래서 그것을 지금 여기서는 U llama라고 취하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이 U llama라는 벡터가 만들어질 때 또 min operation을 취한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디에 대해서 min operation을 취하는 것이냐면 여기 lightweight LLM 안에서 또 검은색으로 된 이 점선으로 이렇게 작게 또 그 네모 박스가 쳐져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게 이 1번째부터 32번째 layer들 중에서 제일 뒷부분 layer, 가장 위쪽에 있는 layer 몇 개를 묶은 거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상위 임의의 개수만큼의 layer들에서 만들어진 representation들만 취해서 그것을 mean operation을 통과시킴으로써 하나의 embedding 벡터를 만들어내게 된 것입니다. 이 lightweight LLM이 이렇게 이 embedding 벡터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사용이 되기만 할 뿐 이것은 학습에서는 반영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frozen params라고 되어 있는 게 이 lightweight LLM의 파라미터는 변경되지 않는다. 학습 과정에 포함되지 않는다 라는 것을 강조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 lightweight LLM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embedding 벡터 U LLaMA와 그리고 text Encoder 모델만을 사용해서 만들어진 U라는 embedding 벡터가 있습니다. 요 두 놈을 가지고 cross attention을 취하게 됩니다. 지금 여기서 수식을 가지고 저는 따로 표기를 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수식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논문을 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보실 수 있을 건데, 일단 요 그림상에서 의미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이 cross attention을 취할 때 text encoder로부터 만들어진 embedding 벡터 U를 query로 삼아서 그리고 또 이 lightweight LLM에서 만들어진 embedding 벡터에 대해서는 key랑 value 역할로 사용을 해가지고 cross attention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을 최종 결과물을 여기서 얻어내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에다가 다시 한번 text encoder에서 만들어진 embedding 벡터 U를 더해줘서 최종적인 HP라고 불리우는 representation을 만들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오면은 일단은 이 HP의 역할을 잘 명심을 해야 될 겁니다. HP의 역할은 이 주어진 사용자가 작성한 이 post 글에 대해서 Encoder 관점에서의 embedding 벡터와 그리고 LLM Decoder 모델 관점에서의 embedding 벡터를 cross attention을 통해 가지고 합쳐준 다음에 그런 다음에 얻어낸 하나의 또 다른 embedding 벡터다. feature 벡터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 연구들은 주로 Encoder 모델만 많이 사용을 했다라고 motivation에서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게 안 하고 일단 lightweight한 LLM을 또 사용을 해가지고 함께 사용을 해서 이런 HP라고 불리우는 feature 벡터 하나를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임의의 classifier를 하나 더 얹어서 아웃풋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 대해서 loss를 정의하고 있는 것이죠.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아래쪽 텍스트를 한번 보면서 정리해보면 여기서 말하는 text encoder, 아까 여기 text encoder 여기 있죠. 이놈은 사용자 post 또는 이쪽 위에서도 text encoder가 또 쓰이고 있는데 이놈은 MBTI 레이블에 대해서 네, 취해가지고 아웃풋을 만들어냅니다. 이 부분은 제가 좀 이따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text encoder는 사용자 post 또는 MBTI 레이블에 대한 embedding 벡터를 생성하는 역할이다. Lightweight LLM, Llama 3 모델이라고 아예 그림에서 박아놓기는 했는데 이거는 사용자 post에 대해서 embedding 벡터를 또 만들어주게 된다. 그리고 cross attention을 통해서 여기 text encoder에서 만들어진 것과 lightweight LLM이 만들어진 에 의해서 만들어진 embedding 벡터 사이에 이제 그 사이에서 새로운 embedding 벡터가 만들어지게 된다. 자, 여기까지 설명을 제가 드렸는데 이제 이 맨 윗부분에 있는 이 박스에 대해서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 겁니다. 여기서는 LLM을 사용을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논문에서는 그림에서도 이미 이렇게 박아 놓았는데요. GPT-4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GPT-4를 사용을 해가지고 프롬프트를 적절히 잘 줘서 뭐를 만들어내게 되냐면 MBTI에서는 총 16가지의 성격 유형이 있잖아요. 그것들에 대하여서 설명문을 만들어내게 돼요. 그리고 그런 설명문, explanation, description, 뭐라고 부르든 그 설명문에 대해서 다시 text encoder에다가 넣어줌으로써 embedding 벡터들을 만들게 됩니다. 총 16가지의 유형이 있으니까 16개의 embedding 벡터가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이렇게 text encoder로부터 만들어진 이 embedding 벡터들과 그리고 아까 유저의 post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embedding 벡터 U가 있었습니다. 이 둘 사이를 cross contrastive learning을 통해서 align을 시켜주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 데이터, 유저의 post 데이터를 사용을 할 때 이 유저의 유형이 무엇인지 레이블이 주어져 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그 유저가 ENFP였다. 그러면은 이 첫 번째 이 embedding 벡터가 이 유저의 post로부터 만들어진 embedding 벡터 U하고 서로 positive pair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것이 여기서는 이제 target label이라고 여기 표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non-target label은 나머지 15가지에 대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그 target label 혹은 아다리가 맞아 떨어지는 자기의 그 정답 레이블에 해당이 되는 것하고는 agreement를 maximize 시켜주고 그렇지 않은 놈들과는 agreement를 minimize 시켜주는 방식으로 학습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것이 contrastive learning이죠.
이 contrastive learning으로부터 loss 함수가 여기 정의가 되고 있는 거고요. Loss가 정의가 되고 있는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 노란색으로 지금 되어 있는 부분을 다시 한번 짚어보자면 여기 LLM은 사실 그냥 GPT-4를 썼다. 그리고 text encoder로는 Llama 3 8B Instruct를 썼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아까 여기 설명드렸죠. 이 부분이 CLS representation이라고. 그리고 이 과정을 통해서 결국엔 사람들이, 이 논문 저자들이 뭘 얻고자 하는 것이냐. 사실 요거는 16가지 성격 유형에 대해서 그냥 GPT가 갖고 있는 지식을 설명문으로 쓰게끔 한 다음에 그것에 대한 인코딩 벡터를 얻어낸 것이잖아요. Embedding 벡터를 얻어낸 거잖아요. 왜 이거랑 contrastive learning을 통해서 학습을 추가로 시켜주고 있느냐. 이 semantic embedding vector 요거를 그 레이블이 자기와 맞아떨어진 그 레이블의 실제 의미에 해당하는 그 embedding 벡터와 서로 가깝게 만들어주면은 성능이 향상될 것이라는 기대 하에서 이렇게 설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text encoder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식이 물론 있을 건데 당연히 얘는 사이즈는 좀 작잖아요. 다른 LLM들에 비해서. 그러니까는 얘가 그래도 embedding을 좀 잘하기는 해요. Embedding은 굉장히 특화시켜서 잘할 수는 있는데, 그런데 그 레이블에 대한 정보를 얘가 직접적으로 취해가지고 loss를 정해서 이제 할 수도 있겠으나 그렇게만 하지 말고 이 LLM이 갖고 있는 어떤 방대한 general한 지식에 대한 그 파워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사용해가지고 이 레이블에 대한 정보를 뻥튀기를 시킨 겁니다. 설명문으로. 그리고 그렇게 이 LLM이 이해하고 있는 그 성격 유형에 대한 정보와 그리고 이 유저가 갖고 있는 정보에 대해서 embedding을 시켜주는, embedding은 얘가 기차게 잘하니까요. 그렇게 embedding 시킨 것하고 함께 맞추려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LLM이 갖고 있는 지식을 얘가 어떻게 보면 활용을 하게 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성능이 향상될 것이다 라고 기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framework를 또 다른 각도에서 해석을 해보자면은 결국은 키 역할, 중요한 키 역할을 하고 있는 component는 text encoder가 맞아요. 그래서 text encoder를 통해서 embedding 벡터가 만들어지는데 얘를 중심으로 해서 두 가지 방식을 동시에 취하고 있다고 할 수 있어요. 디코더를 활용하기 위한 두 가지 방식을. 아래쪽에서는 디코더를 가지고 똑같이 embedding 벡터를 만들어낸 다음에 얘가 이해한 이 사용자에 대한 post에 대해서 이해한 거에 대해서 정보를 함께 cross attention을 통해서 맞춰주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맞춰진 그 정보를 또 다시 GPT라는 모델이 갖고 있는 방대한 정보와 맞춰줌으로써 성능 향상을 도모하고 있다. 양쪽 방식으로 다 성능 향상을 도모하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어쨌든 이제 위에서 사용되는 이 LLM은 MBTI 레이블에 대한 explanation을 생성한 것이고, 그리고 그렇게 생성된 것에 대해서 text encoder가 결국은 또 텍스트 MBTI 레이블에 대해서 embedding 벡터를 만들어냈기 때문에 text encoder와 LLM representation 사이에서의 alignment를 위해서 contrastive learning이 수행되고 있다 라는 것이 이 논문에서 제시하는 예, 그 method입니다. 앞서서 이제 loss가 두 개가 있었습니다. Contrastive learning에 대한 loss가 있고, 그 다음에 cross attention을 사용을 했을 때 나온 거에 대해서 focal loss를 적용을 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대한 수식이 지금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고요. 이 loss 자체에 대해서는 지금 이 영상에서 굳이 제가 다 설명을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 loss는 그냥 이미 존재하던 많이 사용되는 loss를 그냥 그대로 가져온 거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 수식에 대해서는 차근차근 논문을 보시면서 살펴보시길 바라겠고요. 오히려 이 부분 말고, 이런 수식 부분들 말고 이 오른쪽 부분에서 좀 눈여겨볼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이 positive 그 pair의 역할을 수행하게 될 이 LJ plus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구할 때, 또 그 negative pair를 위해서 이제 사용이 되는 LJ-라는 부분을 구할 때, 그때 pooling을 사용하고 있어요. Max pooling을 사용하고 있어요. 앞서서 이제 그 framework를 보시면 대체로 다 mean operation을 취해가지고 embedding 벡터를 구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지금 이 contrast learning에서 사용되기 위한 요 LJ 플러스 LJ 마이너스 같은 경우에는 max pooling을 사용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부분은 저자들이 얘기하기를 personality 각 그 타입, 성격 유형에 대한 특징이 최대한 강조되게, 유지되게 하려는 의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개의 loss를 합쳐서 total loss가 만들어지고요. 이때 이렇게 weight 값을 하나 줘가지고 summation을 해서 정의하고 있습니다. 실험 내용입니다. Dataset으로는 두 개를 사용하고 있어요. Kaggle dataset과 Pandora MBTI dataset이고 해당 데이터에 대한 post 개수에 대해서 표로 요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타입에 나와 있는 I, E, S, N 등과 같은 것이 MBTI 성격 유형을 의미하는 것이고, 여기 training, validation, test 이게 각각의 데이터 split에 대한 통계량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 데이터를 사용을 할 때 각 post의 길이는 128개의 토큰으로 제한을 했다라고 설명하고 있고요. Pandora dataset 같은 경우에 상대적으로 Kaggle보다 좀 더 imbalance가 강해서 undersampling을 적용해가지고 사용을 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성능에 대한 metric으로는 macro F1 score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성능 메인 실험 결과입니다. 일단 뭐 이미 이 method를 만든 사람들이 실험 결과가 잘 나왔으니까 당연히 논문을 낼 수 있었겠죠. 맨 아래쪽에 있는 ETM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이 논문에서 제시한 framework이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더 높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method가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LLM을 사용할 수 있는 두 가지 방식을 동시에 취해서 성능 향상을 꾀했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그런 구조적 특징 중에서 어떤 것들이 굉장히 유용했을까, 유효했을까를 볼 수 있는 ablation test 결과들입니다. 우선 이 왼쪽 실험 결과를 보시면 Kaggle dataset에 대한 macro F1 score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성능 수치를 이제 보시면 이 전부 다 이 framework에서 제시하는 새로운 방법들을 전부 다 사용하지 않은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 여기 성능이 나와 있는데 당연히 성능 하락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죠. 그리고 lightweight LLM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가 맨 윗줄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성능 하락이 크게 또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LLM을 사용을 안 했을 때 각각의 그 종류별로 이 각각의 뭐 definition, tendency 이런 것들이 이제 프롬프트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프롬프트에서 요청한 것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디테일한 것들은 논문을 직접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이 부분은 LLM을 사용하는 거, 그러니까 아까 그 framework에서 위쪽에 나와 있던 네모 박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부분을 사용을 안 했을 때 어떤 성능이 나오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결론적으로는 lightweight LLM이 생각보다 이 lightweight LLM에 대한 cross attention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이 큰 성능의 차이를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저자들도 이 lightweight LLM을 사용을 했을 때 상위 몇 개의 layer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 그래서 이에 대해서 또 ablation test를 한 결과가 오른쪽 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layer를 한 개만 사용을 했을 때보다 다섯 개로 이렇게 늘려 나갔을 때 성능이 향상되는 것을 관측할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논문에 대한 고찰입니다. 사실 이 논문에서 제시한 framework는 기술적으로는 좀 단순한 편으로 생각이 됩니다. 어떤 그 theoretical한 관점에서 이 contribution이 크다고 생각이 되지는 않아요, 솔직히. 하지만 논문에 대한 이해가 쉽도록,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잘 구성을 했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 영상에서 설명을 하지 않은 디테일한 부분들이 또 있기 때문에 논문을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는 걸 권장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이 논문의 framework에서는 LLM에 대한 explanation power를 잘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그렇다면 LLM이 또 generative generation power가 좀 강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틀린 케이스들에 대해서 스스로 왜 이걸 틀린 건지에 대해서 스스로 분석을 해보는 self analysis 결과를 함께 볼 수 있도록 해줬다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것으로 이 논문에 대한 짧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